벗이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일어남이란 무엇인가? 눈을 조건으로 물질적 대상이 있고 이로써 안식이 일어난다. 이 셋의 만남이 접촉이다. 접촉을 조건으로 느낌이 일어나고 느낌을 조건으로 갈애가 일어나고 갈애를 조건으로 집착이 일어나고 집착을 조건으로 존재가 일어나고 존재를 조건으로 태어남이 일어나고 태어남을 조건으로 늙음, 죽음, 슬픔, 탄식, 고통, 불만, 절망이 생겨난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일어남이다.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소멸이란 무엇인가? 눈과 형상을 조건으로 눈의 의식이 일어난다. 이 셋의 만남이 접촉이다. 접촉을 조건으로 느낌이 일어나고 느낌을 조건으로 갈애가 일어난다. 바로 그 갈애에 남김없는 빛바램과 소멸로부터 집착의 소멸이 있고 집착의 소멸로부터 존재의 소멸이 있으며 존재의 소멸로부터 태어남의 소멸이 있고 태어남의 소멸로부터 늙음, 죽음, 슬픔, 탄식, 고통, 불만, 절망의 소멸이 있다. 이와 같이 오직 온갖 괴로움의 무더기가 소멸하게 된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이 바로 세상의 소멸이다.